안녕하세요. 더더힐링정원입니다. 이건 작년 단풍나무 모습, 그리고 이거 올해 지금 사월 이십구일 날 어제 촬영했고요.
잘라.
이 영상에서는 다섯 개의 단풍나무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
저번에 여기 좀 잘라주고 하니까 아무래도 어, 밑, 밑에 순이 훨씬, 저기 그때 여기 두 개를 잘라줬더니 여기가 훨씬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.
작은 화분에서부터 어, 어느 정도 뭐 중화분까지 해서 어, 이렇게 한번 화분 키워보세요. 어, 이것도 이거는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낮은 분.
그죠? 음, 네. 음.
단풍나무 꽃이 왔네요. 단풍나무 꽃이 지고 난 이후 오월, 유월에 아래를 한번 보세요.
단풍나무 밭이네. 이렇게.
단풍나무 아래에서 자란 단풍나무를 화분에 옮겨줬어요. 이제 새순이 올라와서 안에 기붕 있는데 조금 많이 올라왔길래 요거 좀 잘라줬어요. 이것도 작년에 옮겨 심었는데 좀 말라버려서 이럴 땐 이렇게 어, 가지가 살았는지 일단 보셔야 됩니다.
얘가 말라버렸네. 아, 그래서 살아는 있네요. 음.
가지를 좀 잘라주고 이제 밑에 순에서 좀 올라와서 이렇게 조금 잘 자라왔어요.
잘라버려. 단풍이 떴어.
그리고 단풍까지 봤어요.
응.
그리고 이제 올해 모습입니다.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. 새순이 위에 윗순이 많이 자라서 키를 안 키우기 때문에 위를 잘라줌으로써 아랫순을 어, 순을 이제 발, 활발하게, 그리고 또 윗순이 또 자라서 윗순을 또 다시 제거.
얘도
그러면 아랫순이 훨씬 더 건강하게 잘 자랍니다. 이렇게 단풍나무 어, 화분에 한번 키워보기 꼭 해보세요. 어, 어떠신가요?
깡씨를 봐봐.
음, 우리 저희 강아지도 단풍나무를 좋아해요.
예쁘지? 예뻐? 응, 알았어. 단풍나무 아래에 이렇게 딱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단풍나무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단풍나무 밑에 이렇게 잔디도 많은데 이렇게 많아요. 요거 지금 뽑아다가 음, 음, 심으시면 돼요.
단풍나무 공원에 많잖아요.
콩나무
어, 뭐 아파트 정원에도 많고, 그래서 꼭 아래에 한번 보세요.
꽃이 왔어요. 이렇게 콩나무.
지금부터 자세히 한번 보시면은 단풍나무 씨가 떨어져서 거기에서 단풍이 작게 열려 있을 거예요. 한번 오늘 꼭 심어보세요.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그냥 이렇게 잘 쉽게 많이 잘 뽑히잖아요. 비 오는 날이나 비가 온 다음 날 정말 잘 뽑힙니다.
여기서 심을 때, 어, 흙은 특별하게, 어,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집에서 키울 때랑 또 아니면 분재원에서 키울 때랑 흙을 좀 달리 하거든요. 그래서 분재원에서는 매일 물을 주기 때문에 확실히 환경은 좋습니다. 집에서 키울 때는 아무래도 저는 상토에다 좀 심었어요. 그리고 아는 언니 선물 줄 때도 상토에다가 심었고요. 상토에다 심으면 그래도 잘 매일 물은 안 줘도 됩니다. 화분이 좀 작아서 제가 한번 물을 좀 말렸지 뭐예요. 그래서, 어, 저희 집에서는 제가 좀 비우는 경우가 있어서 이렇게 조금 말린 과일을 좀 그래서 분재원에 좀 갖다 놓았습니다.
이거는 음, 분재원에 있어라.
그래서 물을 매일 주니까
분재원에서 얼마나 잘 크는지 봐야지.
얘가 말라버렸네. 아, 그래서 살아는 있네요. 음. 그래서 물을 잘라버리는 거예요. 이렇게 살아는 있으니까 살아는 있으니까 에휴, 내 자리에다 놔두겠다. 그래, 너는 그래, 그늘을 좋아하니까 여기다 놔줄게. 음, 이렇게. 살았다. 드디어 살았네요, 얘는. 아이고, 죽는 줄 알았더니 살았네요. 그래도 안 죽었죠? 음, 이렇게 이렇게 안 죽었어요. 잘 살고 있구나. 그늘에서 잘 살아. 거기서. 음.
큰 단풍나무 밑에 보면은 이렇게 막 잔 그 애들이 많이 자.
음, 단풍이 들었어. 너무 이쁘다. 이렇게 단풍이 들었어요. 음. 와, 이건 지금 안에 새순까지 다 나왔다. 새순 얘가 너무 약해. 너무 약해서 얘네들은 지금 요 위에 순을 죽어, 죽여줍니다. 이렇게 따줘야 돼요.
아, 안 그래도 목욕한
생장점을 위에 따주고 얘는 안 나왔네요. 음, 그리고
그러니까 오늘 환해 보이신다는 게 모자도 벗으시고 저기 하셔서 그런가 봐.
얘도
자기로 화분 만들어갖고 심어야겠구나.
음, 그래서 세력이 똑같으니까 여기도 이렇게 잘라줬습니다.
아, 그래야겠네.
그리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얘도 안에 이렇게 이 정도로만 해서 세력을 좀 줄여줄게요.
일본 애들, 일본 그래서 에다가이, 에다, 뭐 에다기리 그래. 이런 거 이제
네.
아, 저 음료수 두 개 남았나? 딱 두 개, 두 개 남아서 저기 안 해?
가는
그 딱 빨리 갖다 드릴게. 아, 소다님 드셨구나.
음, 이렇게
이건 한 이십 년 쓴 거예요.
얘네들의 세력을 좀 살리려면 그래도
어, 이십일 일 후 순집기 하고 난 다음에 어, 아래 순이 좀 잘 나왔죠. 그래서 위에 또 좀 세력이 좀 강한 것 같아서 그거 좀 잘랐습니다. 그러면은 또 밑에 순이 더 잘 자라겠죠.
망실해 봐봐. 예쁘지? 예뻐? 응, 알았어.
잘 크네.
여기가 저기 분재원이 되게 잘 자란다니까. 저번에 여기 좀 잘라주고 하니까 아무래도 어, 밑, 밑에 순이 훨씬 저기 그때 여기 두 개를 잘라줬더니 여기가 훨씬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.
나중에 수단 대신에 그런 말. 그러면서 앞쪽 뒤쪽 그런 말.
뛰고 있잖아. 분갈이도 하고 설사도.
오씨, 뿌리 되게 많이 잘. 어, 토실해. 오씨, 엄청 아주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우리 밥 먹고 왔을 때도 시끄러웠잖아.
음.
그때부터 뭐
발전이 되죠, 이렇게.
그러니까.
순집기랑 또 가지 다 없애고 했어요.
가지 기부에 난 가지는 꼭 잘라주시는 게 깔끔해 보입니다.
이렇게. 그죠?
어, 예쁘네.
얘는 너무 기니까 요, 요걸로 가늘, 가늘어짐으로.
그렇지, 가늘어진 걸로.
아.
이렇게 입고 있는데 이렇게 땀이 난다고?
예. 요 위에를 다 잘라버려야 되겠네요.
아, 난, 나는 노동
예, 거기 잘라요.
요렇게?
어, 어, 잘라버려.
난 노동을 안 하나 봐. 나는 그냥 괜찮아.
음.
음,
아니, 여기서 이렇게
그렇게 잘라서
얘가,
앉아서
다시 가지.
어, 이렇게.
이것만 하다 가잖아요.
응.
음.
어, 그럼 얘는 안 잘라도 돼요?
근데 집에 가면은 너무 힘들어.
얘 위에만 순집기
찝어버리, 찝어버리면 조금
집안일 하루 종일 한 거보다
위에만
이제,
그래서 이거 아니
더 힘들어.
어, 이렇게 찝어버리면,
분갈이가 힘들어도 저는
여기만 자르면 되나요?
음. 그
그 터치를 안
어,
다음에 또
하잖아요.
순집기 하고.
분갈이는 아우.
요, 아, 여기서 또 자라나오면 또 굵게, 또 굵게 봐서
네. 얘는, 얘는 순집기 안 해도 돼요?
아니, 집안일 열심히 할 때는 이게
어,
이제 더 커야지, 좀 더.
테니스 엘보 안 생겨가지고서 병원도 안
음, 더 크고.
아,
다녔는데
또 뭐 이런 데서 끊는 거지.
그래요? 분갈이 해야 돼. 그래서 그쵸? 이렇게 이 정도.
이거 밑에는 하지 말아요?
아, 긴 거만 아까
아.
여기는 하지 말아요?
그냥 갖다 놔도 돼요. 아, 밑에는 약하니까,
밑단은 하지 말고.
밑에는 약하니까.
어, 이렇게, 이렇게 도장하는 것만 좀 끊어버리고, 여기는 냅두라고.
네. 아, 상부는 무조건 다 순집기 하고, 아래 가지는,
여기는 상부잖아, 여기. 상부는 다 해요.
상부가 세력이 좋으니까.
음, 아래까지는 안 하고, 요거 이만큼 찢어야 돼요?
여기서 그냥 딱 잘라버려야 돼, 이렇게.
세 개잖아.
이렇게.
세 개니까 음, 두 개, 두 개 놔두고, 두 개만 놔두고, 두 개만 놔둬야지.
네. 아, 이렇게 세 개 놨으니까, 아, 세 개 놨, 두 개 놔두고, 두 개씩만 놔두고, 그럼 요것도, 이것도 다 잘라버려야 되겠네요?
여기 눈이 두 개 있잖아요, 여기.
예.
양쪽으로.
예.
안 큰 게. 그럼 이, 이런 거는, 아니, 일단은 여기 집어넣는 거예요. 이렇게 두 장만 남기고.
그냥 나는 무조건 찝는데?
그러니까 두 장만.
예, 예.
이렇게.
그냥 두 장만 남기고.
이것도 이렇게, 그죠?
응.
생장점은 다 따야 된다는 얘기지. 특히 여기 센 데는.
이렇게, 여기 세 장 있으니까.
지금 연할 때는 뽑는다는 느낌으로 그냥 뽑으셔도 돼요.
응, 응.
잡고.
여기도 이렇게, 여기는 이렇게, 이런 식으로. 순집기.
형님 맞죠? 뽑아도 되죠 지금은.
응. 생장점 따고.
두 장 놔두고, 무조건.
근데 일단은 여기하고 이 상부 이 끝선에 있는 건 다 집어요.
순집기.
밑에도 다.
여기 아래는 하지 마시고. 여기 제일 아래는 하지 마시고.
여기도?
예.
여기다 심을 거예요.
네. 네.
그러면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
여기를
쌀을 음.
최대한 얇게, 알겠어요?
네.
이렇게 철사를 네, 음, 조금만 안 살.
먼저 깐다. 네. 하나 사드릴.
네, 어, 너무 많이 넣지 말고요. 이 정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됐다. 잘 됐네요. 이렇게 얘가 얘 이제 기둥 역할을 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그렇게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돌려서 이런 식으로
어, 빛나가지고. 수정 잡는 중이신가요?
좀, 좀만 그다음에 한 좀 띄었다가 넣고 이쪽으로 넣고 얘는 더 워낙 어려가지고 지금 이런 식으로만 해줄게요.
네. 네.
이렇게.
음.
이게 좋은가요? 아, 이 모양이 훨씬 낫겠다.
얘는 단풍나무입니다. 단풍나무인데 어, 엄청 잘 컸죠. 이것도 집에서 이제 아는 지인이 그때 선물로 준 건데, 제가 철사를 이제 좀 늦게 풀어서 이렇게 철사를 먹었, 철사를 밑에서부터 고정을 잡을 거예요. 그래서 얘는 화분이 이렇게 낮으니까 어, 이 철사는 뗐다 붙였다 해도 돼요. 그래서 여기는 지금 오늘 이 철사를 여기는 내두고, 여기랑 이거를 키는 키우시는 분이 키는 여기까지만 키우시겠답니다. 그러면 키를 여기서 제가 줄여볼게요. 더 이상 크지 말라고. 여기네. 키는 키를 안 키우겠답니다. 단풍나무 키를 여기까지밖에 안 키우시니까, 근데 얘가 어차피 이 마디가 이렇게 단풍나무 이렇게 마디가 길어지면 안 이뻐요. 마디가. 그래서 이거는 어, 내년에 새순할 때 순집기 그런 거 해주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음, 단풍나무는 지금 얘도 현재는 짤, 여기까지 여기 잘라주세요. 근데 자르면 단풍 든 게 여기 단풍이 여기가 제일 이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위에가 제일 이쁘기 때문에 요거는 어, 안 자르고 내년에 자르니까 키 크면서 약간 성장을 어, 요 빨리 이렇게 가지도 굵어지고 하니까 요대로 놔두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심은 단풍나무는 제가 아는 지인이 어, 아파트 베란다에서 키우고 있는데 너무 예쁘게 잘 키우고 있대요. 그래서 제가 사진 좀 보내달라고 한번 오늘 좀 사진 좀 보내달라고 했는데 어, 단풍나무 자기가 물을 좀 말려서 어, 너무 예뻤었는데 이게 사진 밑에 가지가 좀 물이 말렸네요. 그래도 아직 죽, 그래도 죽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도 요렇게 컸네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일 년 이후의 모습입니다. 그래도 많이 컸죠? 이거는 작년에 어, 지금 오월 달에 이제 또 단풍나무 어, 여기 화단에다가 한번 하나 작은 거 한번 심어봤습니다. 얘는 뭐 거름을 제가 아직은 주진 않았습니다.
음.
그냥 이렇게 물만 좀 줬었고요. 그래서 이게 이제 하나, 이거는 이제 사월 이십구일 오늘 영상입니다.
어, 단풍나무 잘 자라. 음. 요 정도. 여기가 추워서 그런지 많이 자라진 않았지만 그래도 자라는 게 좀 눈에 보이죠? 세 개 있어서 하나 좀 잘라주긴 해야 되겠네. 그래서 이렇게 요만큼도 잘 자랐네요.
단풍나무 키워보시면 그 재미가 있어요. 그리고 단풍나무 올해 한번 어, 단풍나무 밑에 한번 자세히 보시기 바라며 구독, 좋아요, 어, 편집에 힘이 됩니다.
짜잔.
감사합니다.